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인증 영상을 찍을게요. 우리 공방 오늘 또 상 먹었다고요. 맨날 맨날 상 먹는다니까 사람들이 안 믿어가지고 인증을 하는데요. 공부방 공부 내용이 노출 전부 다 노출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공방 그대로 올린 글들 그대로 인증하고 있죠. 승률 백 퍼센트예요. 일단 인증, 인증 부탁해요. 이천이십오 년 또 상 먹었어요. 주식은 공부 안 하고 매매하면 노름 도박, 공부하고 매매해야 평생 노다지예요. 인증할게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십일월 삼 일인데 시월 삼 일은 오타네요. 십일월 삼 일인데 금요일 상먹은 한국 피아이엠 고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추가 상승. 금요일 영상 보세요. 인증돼 있어요. 한국 피아이엠 상먹은 거. 한국 피아이엠, 한국 피아이엠, 피아이엠 공부방에 제가 상, 차후에 이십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 나온다 그랬어요. 올렸어요. 공방분들 보시는데 거짓 못하죠. 공부용 영상에 이런 거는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가는 경우가 많다 딱 올렸어요. 그리고 우리는 한국 피아이엠 이 밑에서 잡았죠. 이 밑에서 한국 피아이엠 아홉 시, 아홉 시 오 분에 올, 금요일 영상 보세요. 아홉 시 오 분에 올린 종목이잖아요. 이 바닥에서 들어가고 지금 고가 몇 프로까지, 오늘 고가 몇 프로까지 상승 나왔냐? 오늘 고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상승 나왔어요. 그러면 일 박 이 일 만에 수익권이 몇 프로냐? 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십오 점 육 퍼센트. 그럼 더해야죠. 십오, 삼십, 사십 퍼센트 이상, 일 박 이 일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 나왔어요. 지금 한국 피아이엠. 금요일 영상 보세요. 한국 피아이엠 아홉 시 오 분에 딱 올린 종목이란 말이에요. 한국 피아이엠 오늘 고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추가 상승. 네이버 단기 목, 목표가 부근 도, 도달. 네이버도 정확한 저점에서 정확한 상승 완전 바닥 초입에 딱 올리고 단기 목표가 부근 도달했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어디서 올렸냐? 그것도 다 지난 영상 보세요. 다 인증돼 있어요. 바닥에서 올렸어요. 그 시초가 세명전기 쓰리빌, 아, 이거, 이거는 이제 우리 공부방 그 차후에 들어갈 종목이고, 구월 상승 전 바닥에서 매매하고 차후 추가 상승 가능성 있다고 올리고, 시월 이십구일 날 또 올린, 구월 달부터 로보티즈는 구월 달부터 계속 차후 추가 상승 가능성 있습니다. 계속 올렸고, 시월 이십구일 날 또 올렸단 말이에요. 관심 종목 삼십오, 로보티즈 삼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생 중. 로보티즈 우리 이 밑에서 홀딩하고 계신 분도 있어요. 로보티즈 구월달 바닥에서부터 올렸거든요. 그리고 다 인증할게요. 같은 날 올린 클로버도 큰 상승 중. 그리고 시월 삼십일 관심 종목 에이피알 눌림에 팔 퍼센트 이상 수익 중. 시월 삼십일일 관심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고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단기 목표가 도달. 단기 목표가 도달이에요. 그리고 현대로템도 충분한 수익권 발생. 그리고 장중 대장이고 강한 흐름이라 올린 티로보틱스 종가 상한가. 티로보틱스 오늘 상 먹었다고요 오늘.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날 차후 일봉상 조정 후 또 반등 가능성 있다고 올리고 오늘 고가 상한가이지요. 티로보틱스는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날 매매하고 차후 일봉상 조정 후 또 상승 가능성 있다고 올렸었어요. 오늘 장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 보세요. 이게 공방이에요. 지금 인증할게요. 그리고 수익 인증 보여드릴까요? 이분 보세요. 하루 만에 이거 이분 늦게 들어가셨네요. 상, 상 먹으셨는데 오늘 이십 퍼센트 이상 거의 상 따셨네요. 이분 늦게 들어가셨네요. 그리고 오늘 하루 만에 사백삼십만 원.
육 개월 회비가 공방에 육 개월이 이백이십인 방은요, 진짜 세상에 우리 방밖에 없어요. 검색기 하나만 해도 오백만 원 받고요. 황금선이다 하고 띠 꺼주고요. 우리 공방에 어떤 선이 그 황금선이다 하고 천만 원 받는 사람이 있거든요. 있어요. 그 사람 우리 이 황금선, 이 노란 선, 빨간 선, 요 선 딱 빨간 선 보이죠, 여기. 이 선 제일 위에선 이거 하나 띠 꺼주고 황금선이다 이러면서 천만 원 받는 놈도 있단 말이에요. 이 말도 안 되는 보조지표 하나 띡 던져주고. 근데 이 육 개월에 육 개월 회비가 이백이십밖에 안 하는데, 첫 육 개월만 이백이십이고 그 다음 육 개월은 심지어 백이십밖에 안 하는데 사백삼십만 원. 하루 만에 사백삼십만 원. 육 개월 회비가 아깝겠어요? 안 아깝지. 현대로템 이분, 이분은 현대로템 오 퍼센트 이십사만 원. 작게 먹고 나오셨네. 이분은 엘아이지넥스원하고 현대로템 해갖고 한 백이십만 원 벌었고, 이분도 백이십구만 원 버셨고, 이분은 백십사만 원 버셨고, 이분 네이버 백십오만 원 버셨고, 이분은 하루만, 오늘 하루만에 칠백이십구만 원. 이 육 개월 회비가 아깝겠어요. 이렇게 버는데. 이런 분 우리 방에 큰 손들이 많아요. 주식을 오래 해보신 분들이 많이 들어와요. 우리 공방 분들은. 초보 완전 주린이 분도 들어오시지만 주식을 오래 하고 나서도 공방에 들어오시고 계속 추가 연장 추가 연장 계속 하신단 말이에요. 왜냐, 제가 눌림에 상승 나오는 종목들 쪽집게 같이 딱딱 집어갖고 관심 종목에 딱딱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그 직장인 분들이 이거 보고 매매하세요 하고, 직장인 분들도 단기 수익을 빠르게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딱 정리해서 딱 올린단 말이에요. 그 두산로보틱스도 올렸었거든요. 두산로보틱스도 십팔 점 팔사 퍼센트. 두산로보틱스는 이미 바닥에서부터 계속 올렸고 매일매일 저 밑에서부터 추가 상승 나온다고 크게 간다고 올렸던 종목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십사 점 공사 퍼센트 이백삼십만 원 하루 만에. 켐트로닉스도 올렸었죠. 백사십만 원. 이거 보세요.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기간별 신원손익이에요. 천오백만 원. 이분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사천이백칠십만 원. 이런 수익 공부하면 이런 누구나 이런 수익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분 기간별 실현손익 칠월 십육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일억, 일억 버셨단 말이에요. 일억. 공부하면 누구나 이런 수익 가능하단 말이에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사 개월 반 만에 일억. 이게 뭐 직장 말라다니노. 주식해갖고 산업투자자 하면 되지 안 그래요? 한미반도체 오십구 점 구구 퍼센트, 로킷헬스케어 육십칠 점 칠구 퍼센트, 한국피아임 삼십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수익 인증을 받았단 말이에요. 쭉 끌고 가도 된다고 올려도 사람들이 쭉 안 끌고 가시는 분도 있어요. 쭉 끌고 가도 됩니다 하고 딱 올려, 올려도. 그리고 이 보세요. 이게 어, 공방에 올린 글, 오늘 올린 글들 인증할게요. 오늘 상박은 거부터 전부 다 인증할게요. 오른쪽 옆에 날짜가 이거 보세요. 오른쪽 옆에 날짜가 깜빡깜빡하죠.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바로 올렸죠. 이게 밤에 아, 열 시 오십사 분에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조정시 매수 가능 종목으로 추가되었습니다 하고 이 금요일날 밤에 장 다 끝나고 올렸단 말이에요. 종목들 쫙 둘러보면서 제가 바로 매매해도 되겠다, 바로 오르겠다 하는 종목들 다 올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분봉상에 저점 잡는 법으로 잡아야지 완전 눌림 매매로 하고, 그다 이게 오십만 원이 목표가이지요. 목표가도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금, 이날 금요일에 올렸잖아요. 오늘 정확하게 고가 오십만 원 찍었죠. 오십만 원 목표가라 그랬잖아요. 오십만 원. 그 다음 저항, 그 다음 저항은 라, round figure 가격인 오십만 원이죠. 이게 목표가란 말이에요. 이렇게 로보티즈 오늘 큰 상승 났죠. 그럼 이 로보티즈는 이미 이날부터 우리 매매해서 들어가 있던 종목이고 오늘 고가 추가 상승이 십오 점 공칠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단 말이에요. 일 박 이 일 만에. 굉장히 일 박, 일 박 이 일 만에요. 그, 저 밑에서 잡았으니까 일 박 이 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생인데요. 이런 경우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기 한, 한 사람한테 배우면 평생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못 먹는단 말이에요. 이런 수익이 굉장히 허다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그 다음 종목, 그 다음 종목 현대로템도 올라간다 하고 금요일 밤에 또 올렸어요. 현대로템. 현대로템도 오늘 상승이죠. 또 현대로템도 오늘 최소 이 전고점 넘을 가능성이 있다 올렸죠. 그래갖고 오늘 저가 대비 고가 팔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생이죠. 바로 추가 상승 쫙쫙 나오는 종목들만 쫙쫙 올린단 말이에요. 한화시스템 아직 상승 안 나왔고 한화시스템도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현대로템은 최소 이십사만 천 원 넘지 싶다 하고 목표가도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현대로템. 그래서 사람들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바로 올라갔고 무서워서 그런가 상승 사람들이 매매를 적게 하셨고 제일 좋다 그랬는데 제일 좋다고 제일 위에 올려놓은 거라고 항상 얘기하는데도 현대로템 많이 들어가셨어요. 공방분들이. 그리고 또 음, 이게 또 올렸죠. 그 밤에 그 이번 토요일 밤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디서 사셔도 다시 수익권 충분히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점점 올렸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렸단 말이에요. 하나 시스템 아직 한화 시스템 상승 나올 거예요. 그리고 추격 매수 절대 금지 네이버 잘 가지요. 공부용 영상에 전망 올려두었었지요. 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이것도 이거는 이제 이것도 단타 수익권 충분히 줬고, 그리고 또 오늘 대장이라고 상먹은 거 인증할까요? 시월 이십구일 추가된 로보틱스는 아직 상승 끝이 아니라고 공부용 영상에 올렸었고 추가 상승이 잘 나오는 중입니다. 아직 상승 끝이 아니다 로보티즈는 하고 계속 올렸었단 말이에요. 시, 시월 이십구일 추가된 로보티즈는 아직 상승 끝이 아니라고 공부용 영상에 올렸었고 추가 상승이 잘 나오는 중, 중입니다. 추격 매수 금지 하고 이거는 공부 내용이고 이것도 공부 내용이고, 그리고 아침에 검색기 종목이 딱 떴단 말이에요. 위에서 중간에 있는 게 메인 검색기고 왼쪽 아래에 있는 게 세컨 검색기예요. 이 중에서 상승률 제일 높은 종목이 대장이라고요. 뭐가 대장이에요? 이, 이 중에서 지금 티로보틱스가 대장이죠. 그러니까 티로보틱스가 대장이다 올렸죠. 둘이 번갈아 가면서 대장을 하긴 했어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티로보틱스와 로보티즈 둘이 번갈아 가면서 시초가 대장인데 티로보틱스가 더 강한 흐름 나오는 중. 그럼 이게 대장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걸로 매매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티로보틱스가 상 먹었단 말이에요. 티로보틱스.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언제 올렸는지 보여드릴까요? 로보티즈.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아홉 시 십팔 분에 올렸단 말이에요. 상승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점 육육 퍼센트 나올 때 로보티즈. 이거 매매해라. 이거 눌림 반등 가능성. 로보티즈는, 로보티즈는 이건 공부 내용이고 눌림에 또 반등 가능성 있지요. 하고 올렸죠. 아홉 시 십팔 분 로보티즈. 아홉 시 십팔 분 로보티즈 보여드릴까요? 아홉 시 십팔 분짜리. 아홉 시 십팔 분이면 여기에요. 여기. 아홉 시 십팔 분 십 퍼센트 상승 나올 때 딱 요저기, 여기서 올렸단 말이야. 눌림에 반등 나온다고. 고가 상한가 근접이었죠, 오늘. 이런 수익이 누구나 가능하다니까요. 로보티즈 바로 올렸죠. 그리고 쭉 상승이죠. 로보티즈는 이미 이 밑에서부터 추가돼 있었고, 이 밑에서부터 이날 추가했었고, 제가 이날 지난 영상 보세요. 이날 추가했었고 쭉 끌고 가면 된다. 이거 더 간다 올렸어요. 그리고 오늘 또 올렸단 말이에요. 오늘 여기 바로 요, 여기서 눌리면 또, 또 더 간다고. 이만큼 또 추가 상승이죠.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 아까 방금 인증했, 인증했잖아요. 이게 대장이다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여기서 바로 올렸죠. 눌림에 잡으면 된다고. 여기서 바로 올렸죠. 그 눌림의 상이란 말이야. 상. 단단하게 상을 말아서 한 번도 상승, 한 번도 상이 안 풀렸죠. 이건 어떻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냐면요. 내일 추가 상승 나오더라도 눌릴 거예요. 눌렸다가 차후에 내일 장중이나 그 다음 날이나 이렇게 차후에 반등이 또 나올 거예요. 얘는. 로보티즈는 단기 목표가는 올려드렸어요. 다 목표가 잡는 법이 있어요. 목표가 잡는 법도 제가 다 알려드리면서 목표가를 올려드리거든요. 그리고 공부가 안 될래 안 될 수 없게끔 딱 만들어 놓은 방이란 말이에요. 그래갖고 티로보틱스 상한가 근접, 이거는 티로보틱스가 어디까지 간다고 올린 공부 내용이고, 금요일날 제일 처음 올린 엘지이노텍도 다시 수, 수익권 주었지요. 제가 어떤 시초가에 올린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냐면요. 전고점 매물 소화하는 봉에서 딱 올린단 말이에요. 거기서 단타 쳐라 올린단 말이에요. 왜냐? 그게 올라가잖아요. 차후에 눌려도 이게 돌파된단 말이에요. 그 제가 여기서 딱 올린단 말이에요. 여기서 단타하세요. 딱 여기서 눌리면 받는 가능성이 있겠죠 하고 단타를 탁 먹고 나오면 그, 그 종목을 한 주 남겨놓고 다 팔아요. 그리고 밑에서 우리는 다시 잡아요. 여기서 다시 하면 된다. 아니면 관심 종목에 저장해놓고 밑에서 다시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차후에 이 골파, 고가를 돌파 시원하게 하는 종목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딱딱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이건 차후 일봉상 눌리면 또 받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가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은 고가가 돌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고 딱딱딱 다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그럼 그 종목들 딱딱딱 관심 종목이 자기가 따로 저장해놓고 자기, 자기가 매매된단 말이에요. 직장인들은. 퇴근하시고 오늘 공방에 올라오는 것 중에 차후 일봉상 조정 후 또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했던 종목들 그거 다 모아놓고, 그거 모으는 것도 귀찮다 이러면 제가 이 관심 종목 이거 다 저장 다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일일이 한, 내일 바로 상승 나올 종목들. 여기서 상승 승률 백 퍼센트, 여기서 상승, 제가 타점도 미리 잡는 법도 선까지 그어주면서 여기 이하까지 내려온다. 여기서 분봉상에 저점 잡는 법으로 잡아라 하고 또 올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상승 안 나온 종목 시장 핵심 대장, 로보로보 시장 핵심 대장, 에코프로 시장 핵심 대장, 한화오션, 이거 다 시월 초에 다 올린 종목들이잖아요. 이미 그 전에 바닥 이 밑에서부터 올렸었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시월 십육일부터 올렸었고, 그래서 추가 상승 시월 십육일 올려 한화오션 이 바닥에서 올리고 이만큼 상승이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시월 십육일 이 바닥에서 여기서 올리고 또 이만큼 상승이죠. 다 지난 영상 다 보세요. 다 이제 로보로보 같은 경우도 시월 십칠일 로보로보는 이미 이, 이 바닥에서부터 계속 매매했었고 시월 십칠일 올리고 또 추가 상승 이만큼 나오는 중이죠. 그리고 휴림로봇도 시월 이십일 날 올리고 또 여기서 올리고 또 추가 상승 이만큼 나오는 중, 중이죠. 어. 그리고 카카오, 에스엠백스, 엑스게이트, 이게 전부 다, 이게 전부 다 추가 상승 큼직큼직하게 진짜 못해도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다 상승 나왔단 말이에요. 에이피알 같은 경우도 이날, 이날 올렸단 말이에요. 에이피알 같은 경우도 이날 제가 올렸단 말이에요. 이날. 이게 차후 일목상 눌리면 또 상승 나온다. 눌림에 잡아라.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만큼 또 상승이죠. 에이피알도. 승률 백 퍼센트란 말이에요. 공부 돈을 못 벌래 못 벌 수 없게끔 딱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그 대신 공부를 하셔야죠. 주식 전업 투자자로 성공하시려면 공방이 계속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올렸어요. 이천이십오년 시월 삼일 금요일 상먹음 한국 피아이엠 고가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추가 상승. 이렇게 해갖고 쭉 오늘 결국 상 먹었죠. 그래갖고 오늘, 오늘 티로보틱스 상 먹었단 말이에요. 여기 보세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인증하려고 이게 하루 종일 새로 고침 안 했어요. 이 중에 총 여덟 종목 썼어요. 잘못 만든 검색기는요. 이 중에 상승률 제일 높은 종목 아까 전에 검색기 티로보틱스가 오늘 시초가 대장이다. 내가 대장하고 딱 시초가 검색기에 떴었잖아요. 근데 고-, 공부방 가입하시면은 이 검색기 만드는 법도 다 드린단 말이에요. 이 보세요. 아홉 시 몇 분이고 이게 아홉 시, 아홉 시 이십삼 분에 딱 올렸죠. 이게 티로보틱스가 대장이다 그랬, 그랬잖아요. 로보티즈는 이미 상승률 십 퍼센트대 시초가 종목으로 올렸었고 로보티즈 큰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권 나오는 먹고 있는 중에 티로보틱스가 대장입니다. 올렸잖아요. 둘 중에 번갈아가며 대장을 하는데 티로보틱스가 힘이 더 강하다 그랬잖아요. 이 상한가 후보란 말이에요. 그 티로보틱스 오늘 상 먹었죠 또. 그래갖고 이런 오늘 서-, 사람들이 전부 다 티로보틱스 홀딩 중이란 말이에요. 이런 종목 전부 다 수익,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거 전부 다 이렇게 홀딩 중이고. 그래갖고 수익 인증 이만큼 받았단 말이에요. 이 보세요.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시, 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뛰기 사-, 단타가 아니죠. 십 점 칠칠 퍼센트 칠백이십만 원. 이런 수익이 누구나 가능하다니까요. 이 보세요. 이분. 이분 저번 달 천오백만 원. 이분 저번 달 사천이백만 원. 이분 저, 이분 칠월 십육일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 일억. 이거 누구나 이런 수익 쉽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공부 안 하고 여러분들 자꾸만 직장에서 그 자존심 상해가면서 번 돈을 갖다가 난리, 돈을 자꾸 허튼데 날리지 마시라고요. 공부는, 주식은 공부 안 하면 노름 도박이에요. 노름 내만 생각하면 혼자 사세요. 그 혼자 살면 돈 날려도 상관없죠. 내가 안 먹고 굶어, 노후에 굶으면 되니까. 근데 공부를 하고 매매해야 된단 말이에요. 공부는 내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번 돈이라고 그 자존심 상해가면서 번 돈을 갖다가 주식은 리딩방 가서 한번 물려버리면 끝인데 리딩방 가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우리 공방에서 공부를 해서 차후에 내가 전업 투자자도 할 수 있고 혼자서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이 공부를 배우는 이런 방에 들어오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보세요. 일억. 누구나 이런 수익 공부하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공방 또 상 먹었고 이런 관심 종목들이 승률이 백 퍼센트고요. 짧아도 일, 이 거래 안에 다 상승 나왔단 말이에요. 큼직큼직하게. 그 다음 대부분이 거의 다 그 다음날 바로 상승 나오고 진짜 길면 삼 거래일 안에 상승이 바로바로 다 나온단 말이에요. 저점, 저점 매수만 잘하면. 어디서 사든지 수익권 다시 준단 말이에요. 이게 수익 승률 백 퍼센트라고 여기 있는 게. 이 보세요. 삼성중공업 말고 어디지? 이런 종목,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아예 거래 정지까지 걸렸어요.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너무 올라가지고. 역사적 신고가. 삼성바이오로직스 타점까지 올려드렸어요. 여기, 여기 이선 찍고 올라가, 이선 이하까지 내려온 경우가 많다. 이선 부근에서 사면 된, 되거든. 그럼 이선 부근에서 사면 되는 거예요. 그 이만큼 수익 상승 계속 도레미파솔라시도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거래 정지인데 거래 정지 풀리면 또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아무튼 이래갖고 오늘 대한광통신도 중간에 올렸는데 얘도 상이고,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이날 매매했는데 차 일봉상 눌리면 또 받는 가능성이 있다 그랬는데 또 상이고 또 고가상이고. 보여드릴까요? 켐트로닉스 인증한 거. 에, 인증한 거 보여드릴까요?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도 저 밑에 바닥에서 올렸단 말이에요. 아이고, 공부 내용이 너무 많다. 켐트로닉스 이거 보세요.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켐트로닉스 오늘은 단타 자리이고 차후 일봉상 하락 조정 후 또 반등 가능성 있는 자리입니다. 그랬죠. 켐트로닉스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날 인증 그대로 돼 있죠. 깜빡깜빡하는 게 조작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공부방 분들 그대로 계시죠. 시월 이십구일 날 수요일 날 매매했던 종목이에요. 차후 일봉상 반등 후 또 상승 나온다. 물려도 다시 올라가는 자리에서 올린다고요. 제가 물려도 차, 일봉 딱 차트 분석해갖고, 그러니까 일봉 분석할 줄 아는 이런 사람한테 배워야 된다고요. 맨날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기 하고 좋아하는 사람한테 배우면 안 된다고요. 이날 매매했고 차후 일봉상 조정 후 또 상승 나온다 그랬죠. 오늘 켐트로닉스 오늘 고가상이라고요. 이거 오늘 여기서 빨리 단타 해갖고 빨리 뭐 수익권 정리 안 하신 분이나 아니면은 욕심 내신 분은 오늘 큰 수익 내셨죠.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상 먹었어요. 티로보틱스. 이보세요. 검색해보세요. 티로 시장 핵심 대장이죠. 로보티즈 시장 핵심 대장이죠. 필옵틱스 시장 핵심 대장이죠. 켐트로닉스 시장 핵심 대장이죠. 두산로보틱스 시장 핵심 대장이죠. 로보스타 시장 핵심 대장이죠. 시장 핵심 대장만 딱 뜬단 말이에요. 오늘 하루 종일 총 여덟 종목밖에 안 떴어요. 공부방 분들이 보시는데 제가 거짓말 못하죠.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공방 분들이 이렇게 하고 수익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내고 계시는데 이 공방 안 오면 손해인데 왜 가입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네. 현명하신 분이라면은 공부방 지금, 지금 할인할 때 공방 회비 오르기 전에 언젠가 올라요. 회비 오르고 지금 또 심지어는 지금 행사 중이란 말이에요. 수익 인증 개인 부끄러우신 분들은 개인톡으로 인증해 주시면 추가 연장 계약 시 이 개월 무, 추가 무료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한단 말이에요. 하고 사람들이 막 인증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이거 우리 공방 이거 올려드려야 돼요. 이거 사람들 복습하게. 하고 매일매일 타점 잡는 법 복습 영상도 올린단 말이에요. 매일매일. 공부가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공부방 가입하실 분들은요. 이런 공부하면은 누구나 뭐, 뭐 삼 개월에 일억 정도는요 가능하다고 생각, 가능하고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게 주식은 리딩만 가셔갖고 한번 물려보는 끝이니까 공방을 꼭 오셔야 되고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방에 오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굉장히 저렴하단 말이에요. 육 개월 이백이십, 그 심지어는 그 다음 육 개월은 백이십밖에 안 해요. 거기다가 수익 인증까지 해주시면은 이 개월, 팔 개월에 백이십이에요. 그러면은 그 추가 연장 계약 시에. 근데 거의 다 사람들이 추가 연장 계약을 해요. 사람들이. 종목 찾기가 귀찮으신지 종목 찾, 찾기가 굉장히 쉬운데 귀찮으신지 그냥 계속 들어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방 가입하실 분들은요. 지금 영상 다 폰으로 보고 계시잖아요. 영상을 좀 내리시면요. 밑에 댓글이 보여요. 댓글. 조금 이렇게 영상을 지금 보시는 약간 조금 내려봐 댓글이 보인다. 댓글을 콩 눌러요. 그럼 거기에 Bella가 달아놓은 Bella 일 대일 개인톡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카톡이 아니고 라인이에요. 라인. 그쪽으로 문의 주세요. 할인할 때 제가 공방 하다가 안 하다가 하는데 할인할 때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공방 이거 오시면 검색기 이거 보세요. 시장 핵심 대장 전부 다 벌겋죠. 이거 쭉 올라갖고 쭉 내려버리는 종목은 없어요. 여기서 정확한 타점에서 들어가 한국 피아인 같은 거죠. 같은 경우도 이런 데서 뜨는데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갖고 정확하게 고점 잡는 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공부해서 수익 내실 분들은 공방 가입하세요. 리딩방 아니고 공방이니까 공부할 각오가 돼 있으신 분만 들어오세요. 오늘 또 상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요일에 상 먹은 종목은 삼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권 발생이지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상 먹은 티로보틱스도 추가 상승 가능성 충분히 있지요. 감사합니다. 그럼 뿅.